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사랑하는 애국 시민 여러분, 성도 여러분, 평안히 지내고 계십니까? 저는 사랑침례교회 정동수 목사입니다. 오늘은 사월 육일 월요일입니다. 오늘 오후에 펜앤마이크 기사를 가서 보니까 류근일 씨의 호소문이라는 칼럼이 실렸습니다. 그 내용은 한마디로 자유민주주의, 자유시장경제, 자유대한민국의 헌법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자유를 지키기 위해 심기일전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제가 가서 류근일 씨의 프로필을 좀 찾아봤습니다. 그랬더니 천구백삼십팔 년생으로 나옵니다. 만 팔십이 세이고 전직 조선일보 주필로 이렇게 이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분의 약력을 가서 보니까 천구백삼십팔 년 서울특별시에서 이제 출생을 하셨고, 보성고등학교 이제 졸업하셨고, 서울대학교 정치학과를 입학했다가 이제 중퇴를 하고 다시 서울대학교 대학원 정치학과에서 석사와 박사 과정을 이제 수료했습니다. 이승만 대통령 정권 말기 천구백오십팔 년 서울대 필화 사건으로 첫 번째 이제 옥고를 치른 이후에 오일육 이후 천구백육십일 년 민통학련 사건으로 이제 투옥이 되고, 그래서 천구백육십일 년부터 육십팔 년까지 감옥에서 시간을 보냈고, 천구백칠십사 년 유신 직후에는 민청학련 사건에 연루가 돼서 김지하, 이현배 등과 함께 세 번째 이제 투옥이 됐습니다. 천구백팔십일 년부터 이천삼 년까지 조선일보에서 논설 주간으로 이제 재직하면서 류근일 칼럼을 이제 연재하고 정년 퇴임했습니다. 이분의 역사를 가만히 이렇게 보니까 대한민국의 역사, 특히 자유를 추구하기 위한 자유민주주의자들의 역사를 누구보다 잘 아는 분이십니다. 그런데 오늘 이분이 호소문이라고 하는 간절한 글을 펜앤마이크에 기고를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류근일 칼럼의 호소문을 여러분에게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동시대인 여러분, 여러분 제가 만나뵌 분들일 수도 있고 아직 한 번도 만나뵌 적이 없는 분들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건 저와 여러분 모두가 다 자유로움을 사랑하는 개인들이라는 점입니다. 이 공통 분모 위에서 오늘 여러분에게 호소하고자 합니다. 이것은 정치 칼럼도 아니고 연설문도 아니며 그저 절박한 자유 개인의 숨 넘어가는 절규로 이렇게 이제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무슨 논설 따위가 필요하겠습니까?
긴 말 하고 싶지 않습니다. 자유인들은 전체주의자들이 도발한 내전에서 이기기 위해 또는 살아남기 위해 최후의 성전, 즉 영어로 얘기하면 홀리 워가 되겠죠. 거룩한 전쟁을 감행해야 합니다. 저는 성전이란 말을 썩 좋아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전체주의자들이 그런 자세로 임하는 한 우리도 그 반만큼은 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육이오 남침 때도 우리의 선배 세대는 낙동강 전선에서 그렇게 싸웠습니다. 사상전에서, 진지전에서, 그리고 오늘의 기동전에서 전체주의자들은 반세기 만에 다시 총공세, 정규전으로 나오고 있습니다. 월남전의 막바지 상황과도 매우 비슷합니다. 사이공 최후의 날이 상기가 됩니다. 두 번 다시 그런 날을 여기서 겪느니 자유인들은 한 목숨 던지는 식으로 그것에 no라고 해야 되겠습니다. 아니다라고 이제 대답을 해야 되겠습니다. 전체주의자들은 어떻게 혁명을 수행하고 있습니까? 속임수, 매수, 최면술, 협박으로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저들은 전체주의 혁명을 정의, 공정, 민중, 평등, 민족이란 말로 호도합니다. 저들은 자기들이 이룩하지도 않은 나라의 곳간을 도둑떼처럼 헐어서 그걸 공짜로 나누어 주겠다며 대중을 매수하고 있습니다. 또 저들은 고등교육과 대학교육을 통해 전체주의 사상을 번지레한 수사학으로 포장해서 젊은이들의 영혼, 머리, 가슴에 주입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저들은 이제 공공연한 공포 정치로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 전략 전술에 적잖은 지식인들과 대중이 넘어가 버렸습니다. 이제 저들의 혁명은 구십구 퍼센트 이루어졌습니다. 이 땅의 자유민주주의 헌법은 결국 저들의 평화적 절차를 통한 혁명의 도구로 역이용당하고 말았습니다. 저들은 자유민주주의와 법치주의 체제를 파괴하려는 자들입니다. 그러나 저들은 그 자유와 법치를 자기들의 혁명 절차로 최대한 이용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안토니오 그람시의 네오 마르크스주의 전법은 오늘의 한반도 남쪽에서 완전히 주효했습니다. 그 기만작전에 자유인들은 너무나 무심했고 무력했습니다. 이제 전체주의자들은 자유민주체제가 쌓아놓은 모든 가치체계를 전면적으로 부정하고 나섰습니다. 이 나라의 네이션 빌딩, 즉 나라 만들기에 반대에 일어났던 모든 반역과 반란을 정당한 것으로 뒤집어 놓고 이 나라 만들기의 정당성을 수호하려던 모든 행적들을 죄악인 양 몰아가고 있습니다.
이걸 뻔히 목도하는 우리 자유인들이 구차스러운 생을 연장하려고 비겁하게 이런 것들에 위축이 되어야만 하겠습니까? 일부 관측은 자유인들의 당면한 처지를 매우 비관적으로 전망하게 그렇게 이제 만들고 있습니다. 그러나 안 됩니다. 허황된 낙관주의도 금물이지만 절망적인 패배주의도 부질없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우리 자유인들은 최후의 일전을 감행하겠다는 정신적 태세로 임해야 합니다. 폭탄을 안고 적진에 뛰어드는 순교자의 정신을 상기해야 합니다. 조작된 정보에 기초한 적의 심리전을 경계해야 합니다. 전체주의자들은 심리전의 귀재들입니다. 이에 맞서 우리 자유인들은 영롱한 지적 분별력을 발휘해야 합니다. 자유인들은 이길 수 있습니다. 아니, 이깁니다. 자유인들이 마지막 남은 영혼의 섬광을 포기하지 않는다면 이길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한국 내전, 이분은 이거를 The Korean Civil War라고 표현했어요. 한국 내전은 존귀한 한국인 대 우민 한국인, 즉 어리석은 한국인 사이의 싸움입니다. 전체주의자들은 인간을, 한국인을 악마적 교설의 좀비로 우민화하고 있습니다. 자유인들의 투쟁은 따라서 인간의 존귀함, 존귀한 한국인 상을 지켜내기 위한 처절한 싸움입니다. 어쩌면 마지막 기회일 수도 있습니다. 설마 우리가 망하랴란 없습니다. 나라와 국민은 얼마든지 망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존경하는 동시대인 여러분, 용기를 잃지 맙시다. 깃발을 들고 고지를 지킵시다. 그리고 다음과 같이 외칩시다. 자유민주주의 만세! 자유개인 만세! 자유한국인 만세! 대한민국 만세! 하고 외칩시다. 이제 계절도 바뀌고 있습니다. 청명절을 맞아서 최후의 획기적 반전을 기약합시다. 이제 이렇게 이제 하면서 아, 류근일 선생님께서 호소문이라고 하는 이런 칼럼을 마쳤습니다. 지난 칠십이 년 동안 우리 주 하나님께서 이 땅의 자유 대한민국을 건국하도록 해주시고 이 땅의 자유와 평화와 번영을 주셨습니다. 우리 대한민국의 국민들, 특별히 예수님을 믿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 땅에서 우리가 누리고 있는 이 자유, 종교의 자유, 양심의 자유, 이 자유, 이 자유를 지키기 위해 먼저 하나님께 간절히 회개하고 기도하고 하나님의 도움을 구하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대로 최선을 다해 이 나라의 자유헌법을 지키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될 것입니다. 칠십이 년 동안 이 땅을 자신의 눈동자같이 지켜주신 우리 주 예수님께서 하나님께 간절히 소원을 두고 기도하고 있는 대한민국의 많은 자유 그리스도인들, 이 그리스도인들의 소원을 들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또 동시에 이번 이천이십 년도에는 이천오백만 저 북한 동포들에게도 해방의 자유가 도달해서 그들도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구원받고, 그래서 온 국민 칠천오백만, 팔천만 명의 온 국민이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그런 나라를 만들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는 그런 아름다운 시절이 속히 이 땅에 임하기를 다시 한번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